중국 정부가 내수 확대를 위해 춘제 연휴 기간 동안 약 4천억 원 규모의 소비 지원에 나섰습니다. 12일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 계열의 글로벌 타임즈에 따르면 중국 국무원은 11일 기자회견을 열고 춘제 연휴 기간인 2월 15일부터 23일까지 9일 동안 소비 촉진을 위해 20억 5천만 위안의 지원금을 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원금은 소비상품권, 보조금, 현금 형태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자동차, 가전, 디지털 및 스마트 제품 등 소비재를 구매하는 경우로 해당 소비자들은 정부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무부는 재정부, 국가세무총국과 함께 50개 도시에서 당첨식 경품행사 시범사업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업에는 6개월 동안 총 100억 위안의 경품과 보조금이 배정되며 춘제 기간 동안만 10억 위안이 풀릴 예정입니다. 지방정부들도 다양한 소비 촉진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이징시는 춘제 기간 동안 문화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 영화, 공연, 전시, 스키 등 다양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며 이를 위해 1,695만 위안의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왕펑 베이징 사회과학원 연구원은 올해 소비부양책은 전례 없는 규모로 강력한 승수 효과를 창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아이미디어 리서치의 장희 대표는 소비 반등이 기업이익 회복을 뒷받침하며 이는 고용과 소득 전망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의 춘제 소비가 세계 관광 지출 증가에도 기여하고 있으며 세계 경제의 중요한 촉매제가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